겠어? 신경 쓰지 마. 근데 남자는 죽은 애잖아. 그래. 아무래도 나는 사라진 듯해. 나 사실은 이 세상에 있으면 안 되는 존재야. 에리나 괜찮으니까 내가 없어도 어떻게든 될 거야. 오호. 에리나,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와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 Thank you. Thank you. 진엔딩은 얼마나 더 <laughs> 슬퍼지려고. 켄지군 사라지지 마, 부탁이야. 설마 진엔딩을 보면은 저 남자도 이제 살아나는 건가? 아, 마사카 그건 아니겠지. 진엔딩을 봅시다. 엔딩, 엔딩, 진엔딩. 아, 빨리빨리 이거 넘기고 싶어. 이게 무슨 엔딩인지 봐야지. 그래야 진엔딩도 빨리빨리 볼 거 아니니. 무슨 엔딩? 아니, 세이브가 아니라 무슨 엔딩인지 또 안 나와주네. 아, 나 빡치네 또. 아, 사신에게 전향하다니 바보 같군. 진행하고 싶다면 나를 쓰었다. 꺼져, 이 새끼야. 꺼져, 그냥. 아, 왜 이렇게 아파? 야, 조각 내놔, 조각. 조각 필요해, 조각. 여긴 조각이 없구만. 조각 있나요, 여기? 어, 여기 세이브인데? 조각을 찾아서. 어, 여기 조각 있다. 어, 야, 뭐야? 어? 왜 안 봐줘? 봐야지.
오호. 얘가 그 일기 쓴 애네. 와, 어, 어, 켄지네? 그래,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더니 켄지였어. 아무리 그래도 이 비명 이상해. 멍청아, 비명이 난다는 건 아직 괜찮은 거다고. 더 이상 못 참아. 수장, 이제 이런 짓 그만해요. 어? 켄지군, 무슨 말 하는 거냐, 너는. 설마 신문하고 있는 거 맞냐? 너나도 죄수의 고통스러운 비명을 들으면서 밥은, 먹는 밥은 맛나지 않냐? 오호, 신문보다 더한 짓. 이 녀석 다 한 듯이 건방지게. 그냥 죽여줘요. 부탁이에요. 아직이야, 좀 더 좀 더 고통을 줘라. 아, 하지마 수장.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구워. <laughs> 수장, 너희들 켄지를 붙잡아라. 반역죄다. 수장. 수장. 당신의 당, 예전에 당신은 누구보다 총명하고 상냥했어. 어째서 이런. 죽여라. 예? 지금 뭐라고? 죽이라고 말했다. 지금 당장. 수장. 우리밖에 모르니다. 너희들은 입 닫고 있을 문제 없어. 켄지, 나, 나는 할 수 없어. 너희도 나에게 반항할 셈이냐? 케, 켄지, 미안해 켄지, 미안 미안. 아, 빨리 죽여 새끼들아. 미안해. 흠흠. 켄지는 확실히 죽었던 애구만. 자신의 쾌락을 위해 사람을 위해 배달. 인간 정말 이제 비열하구만. 기억의 조각을 손에 넣었다. 오케이. 자신이 죽은 걸 모르고 영혼이 고문 속에서 방황하는 건가? 죽어 이 새끼야. 고마워. 천만에. 저것도 영혼이었구나. 깜짝. 아, 좀 나와줄래? 조각은 여긴 없네요. 아, 좀 막길, 막지 마, 이 새끼들아. 다 죽여발라니까. 어, 내가 죽겠는데? 잠깐만. 어, 레벨업 개꿀. 봤던 방도 한 번 더 살펴보면서. 조각 없어? 조각, 어, 여기 있네.
괜찮지? 응? 모히칸이야, 씨발, 이름 보소. 가여운 청년, 시, 싫어, 싫어, 싫어. 가까이 오지 말라고. 어이, 어이, 뭘 거절하는데 덜덜 떨고 있네? 아기 고양이 같구만. 귀여워. 설마 이거 개인가? 아, 으. 아, 정말 귀엽네, 너. 하, 하, 하. 아, 알았어. 거절, 거절한 건 사과할게. 그러니까 부탁이야. 그만해줘. 응? 거절한 것도 귀엽다고 정말이야. 무슨 말도 들을 테니까 부탁해. 이런 건 정말 싫어, 제발. 내 허리 아래춤은 이미 멈출 수 없어. 개이네. 그것뿐이야. <laughs> 아, 그 울고 있는 표정도 참을 수가 없어. 둠치치, 둠치치, 둠치치. 오늘도 잘 부탁해. 죽여버릴 거야. 니, 니놈! 하, 하. 이거를 병사가 봅니다. 이 녀석 뭐하고 있나? 뭐, 무슨 짓을 하지 않으면 당한다고. 후, 추작을 먹힌다고, 이 새끼야. 불쌍한 청년이네. 근데 둘이 겹쳐있을 때에 그건 무엇이었을까? 기억의 조각을 손에 넣었습니다. 아, 세이브하면 귀찮네. 개꿀이고요. 기억의 조각이 몇, 몇 개지? 네 개. 아, 영어 단어에 저작권 있으면 미국까지 찾아갔다 와야 된다니까. 어, 원래 여기 안 들어갔는데. 전 인간을 도와주셨다는 생각은 있지만요. 처묵, 처묵, 처묵. 아, 이 새끼들 여기서 파티하고 있었네. 모든 여자아이가 케이크를 가져다 줬어. Happy birthday to you. 몇 살이 되었더라. 모두 그 고마워. 잠깐만요. 비켜주시지 않겠어요? 시벌땡. 혹시 기억의 조각 여기 있나요? 아, 없네. 네가 붉은 말이야. 이거 참 영광이고. 어머, 그건 고맙네. 조각이 없어, 여기. 여기도 없네요. 여기도 없어. 뭐 이것저것 또 많을걸? 이건 아까 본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다 일단 저 남자는 죽었던 남자고. 아, 야, 너무 저돌적으로 들-, 들이대지 마. 난 조각이 필요해. 여기 조각, 아, 여기도 조각이 없네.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 아, 좀 붙지마, 이 새끼들아. 다 죽여버리라니까. 공포에서 바뀌었어. 아, 아, 잠깐만. 야, 죽겠는데? 어, 살았다. <laughs> 레벨업 개꿀. 어, 야, 잠깐만. 아, 얘가 있네. 어, 어디 갔지? 이건 아까 봤던, 아, 맞다! 봤지만! 그 대사를 안 봤죠? 아, 맞아. 기억났어. 이거 대사 안 봤어. 이거까지 근데 세 개인데? 세 개잖아, 이거까지. 아빠, 이쪽이야. 이 녀석 엘리제, 여기선 조용히 하라고 있잖니? 네. 오, 럭키 아이템 발견. <laughs> 아이고, 거기 움직이지 말라고 하다 보면 이 여자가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이 녀석. 좋아, 그대 오른쪽 배트부터다. 빨리 하라고. 이 여자 죽여버린다. 크. 좋아, 말을 잘 듣는군. 일로와. 좋아, 꼬맹이가 넌 이제 필요 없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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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엘리제. 필요 없어서 죽이는 건가? 에헤. 엘리제. 아빠, 나 죽는 거야? 죽지 않아. 얘 절대 죽지 않아. 살려줘, 엘리제. 아빠 미안해요. 엘리제? 얘에서 수장이 존나 빡친 거구만. 이때부터였어요. 수장이 변한 거는. 일단 기억의 조각 이렇게 되면 세 개 모았어요. 세 개. 세 개 모았죠. 부성애인가? 나에게 평생 이해하지 못할 것 같구만. 세 개. 하나만 더 얻으면 진엔딩인데? 여기다. 역시 여기 있구만. 역시 여기 있을 줄 알았어.
너랑도 내일로 이별인가? 그러네. 이제 내일로 출소해서 여기단 작별인가? 좋겠네. 나도 빨리 여기 나가고 싶어. 어이 어이, 그놈 몰래 수장 물고 훔치는 법 고쳐. 그거만 없으면 이미 출소했을 거다. 하, 할 말이 없구만. 수장이고. 너희들 볼일 있다 눈 가리기 하고 바로 와줘야겠어. 설마 죽이는 건가? 수장이 빡쳐가지고? 수장? 대체 무슨 일인가요? 언제쯤 눈 가리개를 풀어줄 건가요? 흠, 좋아. 그대로 한 걸음 전진해라. 이렇게 말입니까? 으아! 어이, 로이? 왜 그래? 크크크. 우린 제대로 보여줬다고 살인의 현장을 말이야. 무슨 말 하는 거야, 당신? 로이 무슨 짓을 한 거야? 시치미 떼지 말라고 죄수. 모레 너를 살인 혐의로 참수형에 처한다. 미친. 데려가라. 내 뭐라고? 수장이 이때부터 미쳤구만. 뭔가 남기고 싶은 말은 없나? 나도 너희도 대체 당신들이 뭘 했길래 이래. 지금까지 성실하게 지냈는데 행복한 생활이라고? 죄수 주제에 웃게 만드는구만. 너 같은 놈은 말이야 행복할 권리 따위는 없다고. 처리해라. 아내와 딸이 내일 마중 나오기. 와, 이 아내와 딸. 오 분이나 좋으니 만나게 해줘. 저주받은 거다. 저주받을 거다. 인간 쓰레기 녀석아. 개새끼야. 이때부터였어요. 수장이 병신이 된 거는. 딸이 죄수한테 죽은 후부터 병신이 됐구만. 친구를 죽였다. 비참한 사람이. 네 개 얻었죠? 아야 꺼져 좀 새끼들아. 앞길을 막어. 아 좀 나와 이 새끼들아. 세이브하고 피 한번 딱 채워주고요. 보고 진엔딩 보러 갑시다. 이제 진엔딩이죠? 하... 시작하자. 날뛰어. 바다가 썩어나지로. 레벨업 하도 많이 했네, 슈바. 진엔딩 보려고. 빠라밤빰. 들어와, 들어와.
두루와, 두루와. 음, 너도 반절도 안 썼다고? 그 말할 줄 알았어. 에너지, fireball. 어, 맞았다. 볼. 역시 강력하고 재밌어 보이고. 두 대나 맞았어. 어? 아, 작작 때리자. 어, 야, 죽겠다. 어, 죽었어! 아, 미친! 아하, 이걸 이렇게 죽네. 존나 세졌는데? 어, 뭐지? 아, 또 봐야 돼, 슈벌탱. 아, firebolt에서 한 대도 안 맞았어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시간 아까우니까 들어와, 들어와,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오세요. 시간이 아까우니까. 너는 너무 많이. 한 번 더 맞아야 정신 차리던가? 아닌가, 한 대 더? 어. 빨리빨리 정신 차리자. 아, 야, Firebolt 빨리 써. Fireball! 어. 아, 한 대 맞아버렸어. 어, 슈벌탱. 아, 야, 뭐야! 갑자기 기습 공격! 마나 게이지 채우고요.
아, 야, 한 마리가 슈발 살아남았었어. 어, 잡았다. 아, 뭐야, 한 번 더 남았어? 아, 맞다, 한 번 더 남았지. 아, 많아요! 쟤야, 딱 됐어, 딱 됐어. 아, 당신의 패발 케오스. 빨리 꺼져줘, 제발. 슈벌탱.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거에 이유가 필요하냐? 멋있어. 저, 저 대사 좀 괜찮은 것 같아. 왜 그래, 애니나? 나 지금까지 뭘 한 거지? 뭔가 나 엄청 나쁜 짓을 한 기분이 들어. 애니야, 눈 색깔 왜 그래? 나 켄지구 나쁜 꿈이나 꿨어? 켄지구 몸이 여기까지 아까 봤던 거고. 뭐야, 진엔딩이랑 아까 본 거랑 똑같아? 아리가또. 어, 여기가 좀 달라지네. 그에게 미안하지만 사실 사진 지금 켄지의 육체는 유지할 수 없어. 운명이란 건 가끔 잔혹하네. 응? 뭐야, 슈벌테! 뭐지? 바, 방금 건 별빛 스트라이트. 저 정말 존재했을 줄이야. 혹시 너희들이 별빛이 따는지도 모르겠네. 아, 해. 뭐야. 설마 켄지가 다시 살아난다는 건 아니겠지? 아, <laughs> 슈벌땡. 얘네가 너 살아있어? 또 살아났네. 미친. 뭐야, 이거. 아, 미친. <laughs> 대가리 보소. 아, 오셨다. 오셨어, 오셨어. 진엔딩 오셨어. 진엔딩 오져버렸어.
Got to reach you. I've got to see.
좋았어. 진엔딩까지 이렇게 모든 엔딩을 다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엔딩을 다 봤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 봤네요. 엔딩. 여기까지 수채의 실황 공략이었습니다.